XSFM입니다. podera.
한국임업진흥원에서 발급한 합격증이 차. 산양산삼, 산엔삼.
여행 장르 간만에 보도록 하겠습니다. 김도형 씨 오랜만입니다.
저는 운이 없는 편입니다. 2020년 1월 졸업 전시를 마치고 복수 전공하던 과목의 졸업 요건도 채우고 졸업하고 입사할 회사 면접도 끝나 2달 정도 여유가 생겼을 때였습니다. 당시 제가 다니던 대학에는 해외 연수 지원 프로그램이 있었고 당시 같이 졸업하던 후배들이 오빠 우리 학교에 낸 등록금 회수해야죠 라는 말에 혹해서 지원했던 게 통과되어 프랑스로 떠나게 되었습니다.
이런 거 없는 줄 아는 분들 되게 많죠. 저도 학부 다닐 때 이랬고. 네.
아, 학부 다닐 때 이런 게 있었어요?
아니, 있었어요. 근데 몰랐어요. 예.
아니 전 당장 내일 이런 비슷한 프로그램에 또 가서 뭐 하는 게 있어요.
아, 진짜요?
네, 거기는 캘리포니아로 간다는데?
네, 진짜?
네.
가요?
내가 가는 건 아니고.
아. <laughs>
<laughs> 보통 가기 전에 이제 한국에서 대충 뭐 교육하는 게 있지 않습니까? 그런 걸 제가 맡고 있죠.
아, 그리고 특히 대학원도 이런 게 많고. 네.
그러니까 요즘은 확실히 많더라고요.
챙겨 드셔야 됩니다.
네. 아, 우리 말고 다 챙기겠죠. 네.
그러길 바래요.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저는 운이 없는 편입니다.
정창훈 씨와 다르군요.
네.
네.
처음 말레이시아로 해외여행 가려 했던 초등학교 때 사스가 터졌고, 중국 가족여행 준비하던 때는 신종플루, 군대 전역하고 일본 여행 준비할 때는 후쿠시마 대지진으로 여행을 취소했던 사람이었습니다. 그러니까 세 번 당하면 가지 말라는 계시로 받아들이죠, 사람은. 네.
그럴 수 있겠네요.
네.
예.
2020년 1월 모두 아시겠지만 그 역병이 시작되던 그 시기였기에 많은 걱정을 했던 기억이 있습니다.
아, 락다운이 시작되기 전이죠. 1월이면.
예.
네.
아니 내가 아까 방금 전에 그 얘기 했었는데 저기 우리 유면상 PD랑 나는 예, 코로나 시작, 코로나라는 게 있다 할 때 잽싸게 여행을 갔다.
뭐. 네. 아, 맞다. 맞아요.
예.
마지막일지도 몰라 하면서.
예. 아무도 없었고 정말 재밌게 다녀왔는데 정말 다행히도 저는 프랑스로 떠날 수 있었습니다. 마스크도 안 썼고 공항에서 코에 면봉을 집어넣지도 않고요. 그러니까 이분도 똑같은 거예요.
그런 때가 있었죠. 네.
예, 딱 초반이었던 거예요.
그 직후부터 다 묶였고.
네. 그 뒤에 펼쳐질 일은 생각도 못하고 설레는 마음으로 비행기를 탔습니다. 샤를 드골 공항에 도착해서 스무스하게, 물론 손에 담배보로 들고 있다 공항 경찰들에게 가방 검사를 당했지만 밖으로 나가 흡연장에서 담배를 불을 붙였습니다. 그리고 한 모금을 흡입하며 생각했습니다. 야, 인천공항이 진짜 깨끗한 거구나.
아무튼 저희는 근처에서 버스를 타고 숙소로 향했습니다.
아, 이게 바로 그 해외에 얼마 안 나가봤다는 증거 중에 하나죠.
예.
인천공항이 깨끗하다고 생각을 너무 자주 하면 생각을 안 하게 됩니다.
<laughs> 그렇죠.
예, 이번 공항은 또 얼마나 더러울까? 이 정도를 생각하고 그냥 저 싱가포르 갔을 때, 오, 인천공항 정도 되네.
<laughs> 네, 보통 딱 그렇죠.
이 정도라고 하고 그냥 보통 다 말잖아요.
네.
예.
이때부터였습니다. 운수 좋은 날 김첨지 명대사처럼 어쩐지 오늘은 운수가 좋았습니다. 우선 버스에서 지하철로 갈아타고 역에 내려서 선발대 인원들과 연락을 하려고 핸드폰을 찾는데 없었습니다. 네, 첫 핸드폰 도난이었습니다.
이게 제가 차별하는 건 아니고, 인상은 그렇게 받아요.
네.
서유럽은 왜 이렇게 위험한가?
아,
이게 요새 저 동유럽 여행지들도 개발된 곳들이 많잖아요.
예.
동유럽에서 이런 얘기 잘 못 듣는데, 서유럽은 이런 일이 많아요.
그쵸. 서유럽은 항상 뭘 훔쳐가고, 예.
EU 조심. <laughs> 나토 조심.
유튜브에 여행 유튜버 하시는 분들 보면 전부 이제 하나씩 갖고 있는 게 그 소매치기랑 사기 영상이잖아요. 예.
그렇구나.
그냥 되게 자연스럽게 다가와서 "Hey friend!" 막 이러면서 <laughs> 정신 빼놓고 이렇게, 아, 근데 영상이 다 찍히는 거예요. 그게 소매치기들이. 그래서 요새 그게 굉장히 컨텐츠가 많습니다.
네.
근데 다들 많이 노리는 게 요새는 지갑보다 이 스마트폰이더라고요.
그렇겠죠.
또 한국 사람들은 또 기본적으로 고스펙 스마트폰을 많이 들고 다니잖아요.
네, 확실하게 돈이 되죠.
네. 첫 해외여행 기분을 망치고 싶지 않았던 저는 같이 간 팀원들에게 웃으면서 괜찮다고 했습니다. <laughs> 아니, 휴대폰 잃어버렸는데 괜찮다는 말이 나오나? <laughs> 약간 친구들이 되게 정찬우 씨 같이 부자는 아닐까라고 생각했을 수도 있겠네.
정찬 씨가 부자이기까지 해요?
아니, 저는 아까 얘기했잖아요.
잘생긴 건 알겠는데, 네.
난 잘생긴 게 아니라 부자라고 <laughs> 생각하는.
아, 둘 중에 하나지.
예, 예, 예.
그지? 그건 그래. 우리가 정찬우 씨 못 봤으니까. 네네네. 아, 김도영 씨. 아, 근데 이타적인 선택을 이런 때 하는 사람들이 더러 있죠, 이렇게.
예.
네.
아니, 근데 와, 난 이 말이 나올 수 있는 이게 또 놀라운데? 그러니까 왜 타지에 가서 휴대폰 없어진 것도 굉장히 좀 큰 타격이잖아요.
겪어본 적은 없어 모르겠는데, 진짜 울고 싶겠죠.
예. 예. 괜찮아. 아이패드로 사진 찍으면 돼. 라고 나 핸드폰 없으니 사진 찍어달라고 말하면서 제 핸드폰은 출국 전에 배터리와 액정을 새로 갈았었지만 괜찮았습니다.
또 심지어 그 새 핸드폰을 잘 사는 스타일도 아니신 거예요.
그렇죠. 첫날이니까 앞으로 즐길 게 많으니까 하며 생각했죠. 그러고 숙소에 도착했습니다. 저희는 저를 포함한 남자 3명, 여자 7명, 총 10명이었습니다. 아무래도 학과 특성으로 여학교 비율이 좀 높았기도 했고 숙소가 분리되면 먼 타국에서 미아가 될지도 모른다는 생각에 에어비앤비에서 모두 다 같이 머무를 수 있는 숙소로 자리를 잡았습니다. 아, 이게 학교에서 숙소를 잡아주는 게 아니군요.
직접 짜나 보네요.
그런가 봐요.
그리고 이제 비용 일부를 지원해 주나 봐요.
이렇게 되는 거구나. 근데 이런 게 더 재밌을 수는 있겠다. 젊은 사람들이 이렇게 에어비앤비 한 곳에 10명이 모여 있으면 사실은 밖에 안 나갑니다.
그렇구나.
네.
그리고 또 정해진 곳을 내주면 학교가 책임질 게 너무 많아져요.
네. 네.
예. 어떤 책임은 분산시켜주는 게 학교 입장에서 편하겠죠.
그리고 네, 두 번째 시련이었습니다. 사진 사기를 당했습니다. 사진 사기는 뭐야?
아, 에어비앤비.
저희가 본 건물은 2층으로 된 넓은 건물을 통으로 쓰는 구조였는데 1층 가게를 개조해서 지하를 같이 억지로 쓸 수 있게 만든 구조에 심지어 설명에는 번화가와 가까워 안심이라고 적혀 있었는데 번화가 골목 으슥한 곳인데도 그 말이 해당되는지가 참 의문이었습니다.
저는 미국에서 그 느낌을 받았거든요.
예.
시내의 호텔이라고 쳤는데 시내에 슬럼이 있는지 몰랐죠.
네. <laughs>
레이커스 홈구장을 걸어서 그 다음 블럭이면 노숙자들이 쫙 계시거든요.
네. 네. <laughs>
<laughs> 시내입니다. 네.
아니 저는 예전에 중국 갔을 때 그걸 봤어요. 그 옆자리에 이제 한국의 유학원 대학원생분이 한번 앉아 계셨는데 친해졌어요.
네.
그래갖고 가면서 근데 자기 집에 한번 놀러 오래요. 그래갖고 그 시안 시내에 가깝대요. 뭐 얼마나 가까운데? 그러니까 기차로 2시간이면 간대요. <laughs> 아, 그렇구나. 되게 가까운 거구나. 중국에서는 기차로 2시간이면 가까운 거리구나.
네.
우리나라 서울에서 부산이 2시간이잖아요.
중국적 계산법이죠.
<laughs>
그러니까 경기도만한 걸 한 도시라고 치고 앉았죠. 네.
그렇습니다. 그래도 우리는 모두 좋은 게 좋은 거다. 운치 있어 좋다면 <laughs> 이 친구들 약간 이건 뭐야? 뭐
이건 진짜 젊어서 좋은 것 중에 하나입니다. 일단 긍정적으로 생각하죠.
와, 이 정도로 긍정적일 수 있나?
그러니까 괜히 그 slasher movie들의 주인공이 같이 여행을 온 20대 초반의 청년들이 아닌 겁니다.
네. <laughs> 네. 아니, 그러니까 나는 이게 점점 호러로 간다는 느낌을 받아서 그런 거예요, 지금.
뭐 설마 살았겠죠, 다들. <laughs> 네.
<laughs> 살아서도 무서운 걸 수도 있죠.
<laughs>
네. 좋은 게 좋은 거다. 운치 있어 좋다며 짐을 풀고 일정을 소화하기 시작했습니다. 결론적으로 저는 소매치기 3회, 핸드폰 하나, 200유로 현금, 가방에 붙어있던 포켓몬스터 키링을 가방고리 통째로 당했고 소매치기 미수 4회를 당했습니다.
7번?
와. 아니 근데 프랑스 여행 가면 이 얘기 정말 많이 듣긴 해요. 그냥.
이건 거의 제가 본 러브버그 숫자 수준인데요.
네. 이게 저는 예전에 보면은 저는 유럽을 가본 적이 없어요.
저도요.
예, 근데 어렸을 때 읽는 유럽 소설들 있잖아요. 예를 들어 뭐 올리버 트위스트라던가 이런 걸 보면 이렇게 소매치기 가르쳐서 막 그 하는 거 나오죠.
아, 전통이라는 거예요?
예, 파리의 노트르담 이런 데를 보면은 온 거리에 소매치기밖에 없어.
<laughs>
보면 강도랑. 근데 그런 걸 보면서 아, 이게 유럽이구나라는 인식이 좀 있는 거예요, 저는.
이게 참 프랑스와 프랑스 국민들에게 미안하긴 한데 맞긴 한가 봐요.
네. 그러니까 항상 이 얘기가 나오니까 이게 편견인가?
이게 그러니까 로또 당첨자는 지인의 지인 중에 사실 없지만 프랑스에 소매치기 당한 사람은 너무 많잖아요.
네. 네.
아니면 이것도 우리 아까 얘기했던 지인의 지인 <laughs> 이야기일 수도 있겠네. 생각해보니까. 가본 적은 없으니까요, 저도.
그러니까 일단은 김도영 씨 본인의 이야기긴 하죠.
네.
네.
그래도 저는 행복했습니다. 야, 이 거짓말이다, 이 정도면. 에이. 지금 계속 소매치기 7번을 당했는데 계속 하는 얘기가 봐요. 그래도 저는 행복했습니다. 그래도 저는 좋은 겁니다. 이 정도면 약간 그런 거죠. 그러니까 도를 아십니까죠? 네. 이렇게 믿어야 되는 거예요.
<laughs>
프랑스에서 본 미술 작품들이 정말 좋았습니다. 그렇게 기쁜 마음을 품에 안고 출국 전날 밤 숙소에서 짐을 정리하고 쉬고 있었을 때였습니다. 밖에 그날따라 유난히 시끄러웠고 어떤 외국인은 갑자기 숙소 문을 두드리며 피자 안 시켰냐고 묻고 이상한 밤이었습니다. 이게 제일 무서울 것 같은데. 안 시킨 피자.
뭐요? 그렇죠.
네. 이거야말로 클리셰 아닙니까? 약간 어디 암살자들이 항상 이렇게 들어오잖아요. 우리는 그것들이 하인리히의 법칙인 줄도 모르고 신나게 마지막 날이라 다 같이 둘러앉아 와인을 한 잔씩 하고 있을 때 갑자기 문을 열고 외국인들이 들어왔습니다. 괄호. 지금도 당시 팀원들하고 분명히 잠궈둔 문이 왜 열렸는지 기억을 못합니다.
알 수 없죠.
네.
네, 왜냐하면 강도들은 전문가들이거든요.
<laughs> 저희는 왜 그랬는지 모르겠는데 술 기운 때문인지 그들에게 여기 술집 아니야?
<laughs> 네.
잘못 들어왔어? 라고 <laughs> 말했습니다.
내가 얘기한 게 맞잖아요. Slasher movie의 주인공은 왜 20대 청년들인가?
아니 너무 영화 같잖아 진짜.
바보잖아.
<laughs>
네.
그와 동시에 그들은 저희에게 말했습니다. 아니 소리쳤습니다가 더 맞는 말인 것 같습니다. Get down!
그렇죠. 엎드려가 나왔어요.
<laughs>
야, 살다가 외국에서 이 엎드려 들어보는 게 이게 쉬운 일이 아니고.
근데 나는 이게 또 웃긴 게 프랑스인데 강도가 영어로 했어.
네. 영어 썼습니다. 그럼요. 서비스는 말이 통해야 효과가 있죠.
그러니까 걔들도 문을 따고 본 거야 이 새끼들 이거.
그러니까 이건 생각할 수 있습니다. 프랑스에서 영어를 가장 잘 쓰는 사람은 누구? 강도. 공무원은 안 써요.
<laughs>
네.
아니 벙벙했습니다. 상황 파악까지 대충 3초 정도 걸렸고 3초 동안 백인 1명과 흑인 4명이 들어와서 소리를 질러댔습니다.
5명 한 팀.
네, 강도였습니다. 일단 각자 앉아있는 상태에서 움직이지 않고 그들이 시키는 대로 있었습니다. 저는 그중에 최연장자였기 때문에 애들을 진정시켜야 했습니다. 얘들아 일단 간만히 있어. <laughs>
<laughs> 오타. 간만이. <laughs>
It's salty.
아니야. 근데
인생은 salty.
아무튼 간만히
저도 엄청 떨고 있었습니다.
계셨겠죠. 네.
강도들은 건물을 돌아다니면서 저희 짐을 뒤지고 있었고 나머지 한 사람이 감시를 하고 있었습니다. 뭔가 무기를 들고 있는 건 없었나요?
그러게요. 그리고 일단 엎드리면 안 쳐다보는 게 중요하다는 걸 아니까.
예. 제가 여행 둘째 날 현지 유학생에게 구매한 아이폰 8은 아, 또 샀어?
필요하니까 사셨겠죠.
예. 이미 강도가 가져갔으며 여행 내내 소중히 간직한 아이패드는 챙겨갔더라고요. 그때 뒤돌아 있는 강도 뒷주머니에 다른 친구의 노란색 아이폰이 보였습니다. 저는 조심히 그리고 빠르게 훔쳤습니다. <laughs> 이게 뭐야? 와.
아.
아, 그새 깨달은 거예요?
네, 일은 일이죠. <laughs> 네.
예. 와, 아니 올리버 트위스트인데? 진짜? 이게 바로 된단 말이야?
아, 이유가 나오네요.
와. 소매치기를 저렇게 당했더니 저도 숙련도가 올랐는지 훔칠 수 있었습니다.
그렇습니다.
이게 영화 싸움의 기술에 보면 비슷한 게 나오죠.
그렇죠.
엄청 맞아보니 예, 어디를 때리면 아픈지를 안다.
그렇죠. 그건 사실입니다.
<laughs> 네.
네. 맞아봐야 합니다.
그들은 훔칠 거 다 훔쳤는지 올라와서는 다행히도 저희에게 해코지는 하지 않고 최루가스만 뿌리고 도망쳤습니다. 야, 이건 되게 뭐랄까요? 전문적인 프로토콜이 돌고 있네요.
그렇죠. 못 쫓아오게.
예. 대한민국에서 군대를 다녀온 남자로서 최루가스에 질 수 없었기에
아니, 전 대한민국에서 군대를 다녀온 남자로서 최루가스는 다시는 보고 싶지 않은데.
예.
예. 그리고 늘 질 거예요.
예.
<laughs> 네.
지기 전에 미리 질 겁니다, 저는.
<laughs> 그렇죠.
<laughs> 일단 쫓아나갔고 소리를 질렀습니다. 폴리스! 아, 목이 터져라 외쳤습니다. 정말 빨리 튀더라고요. 저희 숙소 근처에서 있던 술집에서 사람들이 나왔고 바텐더는 저희 상태를 보더니 단박에 우유를 가지고 나와서 얼굴에 씻어주고는 우유를 더 많이 챙겨 같이 숙소에 왔습니다.
아, 이걸 대처하는 프로토콜이 또 있는 거예요.
이 정도면 술집도 의심을 해봐야 되는 거죠.
그럴 수도 있고요.
네, 저는 의심이 <laughs> 많아서.
네. 네.
친구들은 따가움과 안도감, 무서움에 눈물을 흘리고 있었고 다른 친구는 물을 애들 얼굴에 물 붓나? 애들 얼굴에 부어주고 있었습니다.
물 썼던 걸로 기억하는데요.
네, 저도 그렇습니다. 바텐더는 그 친구를 도와 애들 최루가스를 닦아주었고 저랑 다른 친구는 도움을 받아 경찰을 불렀습니다. 불행 중 다행으로 아까 훔침을 당한 핸드폰을 다시 훔친 거 더하기 핸드폰을 빨리 숨긴 친구들 덕분에, 아니, 야, 이 상황에 또 핸드폰을 숨기는 친구들이 있네.
그러게요.
이게 나는 와, 이거는 놀랍다. 왜냐면 아까 자, 상황을 다시 되짚어 봅시다.
잠궈놓은 문이 열렸죠, 숙소가.
네.
그리고 얘들은 처음에 딱 누가 들어올 때 아, 여기 술집 아니야?
술집 아니에요? 라고 했어요.
그러니까 이미 비몽사몽하고 있는 상황이었는데
그때는 확신도 없는 상태였어요.
그때 친구 하나는 혼자 술을 안 먹고 있었고, 예, 상황을 파악하고 자기 휴대폰만 숨긴 거예요.
아, 그럴 수 있죠.
당신 친구는 당신과 달랐습니다.
뭐 또 이간질을 해.
<laughs> 아니, 아까 분명히 막 취하는 분위기였잖아.
이게 적당한 판단일까?
<laughs> 아니, 와, 그걸 숨긴다고? 덕분에 한국에 연락해서 상황 보고를 드릴 수 있었습니다. 핸드폰을 걷어갈 때 빨리 숨겼던 친구들이 우리 이미 소매치기 당했어, Stolen! 하니까 납득 간다는 표정으로 넘어간 게 기억이 납니다. 와, 이게 되나? 근데 아마 학교에서는 이게 문제가 될 거예요.
아, 네네네네.
학교에서는 큰 문제가 될 겁니다. 예, 관리가 아예 안 됐던 거거든요.
그렇죠, 그렇죠.
예. 여기서 문제가 하나 더 발생을 하는데 우선 프랑스 경찰들이 영어가 안 됩니다. <laughs> 그러니까 강도는 get down을 하는데 <laughs>
얘기하잖아요. 네. 그러니까 강도는 관광산업에 종사하는 거고, 경찰은 아니잖아요. 행안부 소속일 테죠.
예.
네.
다음날 경찰서 진술에서도 중앙서에서 영어가 되는 경찰관을 따로 불러서 쓰더라고요. 당시 있던 멤버에서 저는 영어 듣기가 가능하지만 말하기가 안 되는 전형적인 수능 영어 영역형 인간이었고, 다른 친구는 귀가 안 좋아서 듣는 건 안 되지만 말하는 건 되는 조금 <laughs> 특이한 조합이었습니다.
아, 그렇죠. 둘이 같이 다니면 되죠. <laughs> 네.
이 까치호랑이 같은 거죠.
네, 그렇습니다.
<laughs>
순한 2대 같은 거죠. 네.
그래서 현장에 도착한 경찰과 대화를 하는데 저와 친구 그리고 영어가 가능한 바텐더, 프랑스 경찰 이렇게 3자 구도로 겨우 신고 접수를 하였습니다. 숙소는 이미 난장판이었고 경찰은 지금 데리고 갈 수 없고 내일 알아서 경찰서로 오라고 주소 하나 주고 가버려서 저희는 훌쩍이며 짐을 정리하였습니다.
왜냐하면 출국해야 되니까.
네. 강도 자식들이 부시고 간 문은 안 닫혀서 원래 그 문을 이렇게 발로 박차고 들어가지 않습니까?
무섭군요. 그렇죠.
네. 저 이거 되게 좋아해요. 가끔 하지 않습니까? 저도? FBI! <laughs> 나 그거 되게 좋아하잖아.
그게 취향의 영역 안에 있는 겁니까?
<laughs> 난 너무 좋아요. 어디 들어갈 때 그걸로 들어가는 게 너무 신나. 되게 그 멘트도 여러 개예요. Federation! <laughs> 이것도 있고,
아, FBI 이러면서 들어가는 거.
FBI! 이거 있고, 프리즈! 근데 제가 Get Down을 배웠습니다, 오늘.
네.
<laughs> 앞으로 Get Down을 좀 써보는 걸로.
하지만 그건 경찰이 하진 않고.
네, 아, 그렇죠.
네.
네. 쇼파랑 침대로 문을 막고 뜬 눈으로 아침에 경찰서 열 때까지 기다렸다 출발했습니다. 다행히 비자 카드가 있던 제가 그지꼴도 맥도날드에 둘러앉아 햄버거 하나씩 먹고 경찰서에 갈 수 있었습니다. 인원 중에 한 명은 여권을 도난당했지만 다행히 긴급 여권을 발급받아서 무사히 한국에 다시 돌아올 수 있었습니다. 무사히가 맞는지는 잘 모르겠지만 저희가 귀국한 지 일주일 지났을 때부터 역병이 본격적으로 시작되었습니다.
그 여행이 제 처음이자 마지막 해외여행이었습니다.
그렇죠. 2020년대 해외여행 딱 한 번 가본 사람들이 대부분일 겁니다.
아마도 그럴 거예요. 그 무렵에 이제 막 해외여행 가야지라고 마음을 먹었으면, 그죠? 저는 참 운이 없는 편입니다. 길고 지루하고 두서없는 글 읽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조금 지난 이야기를 쓰다 보니 글이 정리가
아유, 두서없는 거 아까 앞에 정창훈 씨 있었고요. 네.
이거 되게 전략적인 배치였군요.
네, 길지도 않았고 지루하지도 않았어요. <laughs> 네.
<laughs> 이게 아니 건조 에디터가 되게 그걸 잘한다.
뭐가요?
뭔가 편성 PD 같은 느낌이 있네.
<laughs>
야. 후일담이라고 하기 뭐하지만 출국 전 합격한 회사는 코로나로 인해서 망해서 전국을 돌다가 지금은 지방 언론사에서 촬영 일을 하고 있습니다.
좋아요.
혹시 이 글이 괜찮다면 면접 때 속아서 극우 대표가 있는 회사에 입사해서 다니는 제 얘기를 해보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아.
아니 뭐 이 얘기가 괜찮아서는 아니에요. 우리는 언제나 뭐 무슨 얘기를 하든 다 좋습니다. 근데 <laughs> 근데 이 정도로 해외여행 첫 방을 맞았으면은 어떤 선택을 하실지는 궁금합니다.
그리고 극우 얘기 좋아하거든요. <laughs> 네. 네. 아, 그러니까 저는 김도영 씨를 위해서 한 가지 조언을 해드릴 수 있습니다.
네.
유럽 아니고 딴 데 가면 <laughs> 괜찮아요.
아.
네.
아니 진짜 저도 유럽은 안 가봤는데 저는 오히려 아시아 쪽은 험한 데를 많이 다녀봤거든요. 제가 옛날에 그 짜오프라야 강에서 강도당한 얘기 했었나?
아니.
오늘 시간이 길어서 내가 더 얘기 못 할 텐데.
그건 다음 주에 합시다.
<laughs> 예.
다음 주에 만나야 되니까 우리가.
예, 근데 유럽, 저도 유럽은 안 가봤는데 사실 제 유럽 아닌 곳에서 만났던 많은 외국의 사람들은 저는 이 정도는 아니었어요.
네.
예, 강도가 들어오는 건 정말 충격적이긴 하네요.
왜인지는 모르겠지만 저는 제가 김도영 씨에 비해서는 꽤 운이 좋다고 생각하는데 무슨 문제 보고가 있는 지역에서도 저는 밤에 안전하게 잘 돌아다녔던 기억이 납니다.
예. 네.
네. 가족들을 붙들고서. 네. 그거는 제가 비결이라고 있다고 말 못하겠습니다. 결국 운이 좋은 게 제일 중요하니까.
네.
다만 자세한 얘기를 한번 이런 비슷한 상황이 또 오면 얘기를 해보도록 하고, 오늘은 해야 할 게 하나 더 있으니까 5월에 요팟시 월장원이 탄생을 했는데요.
네. 네. 아, 그렇죠. 네.
네.
오.
일단 그래프만 보시면 61%를 지금 월장원이 받았다는 사실을 알 수 있는데, 여러분이 후보가 누구였는지 요팟시 Greatest Hits를 통해서 들으셨다면 우승자는 정해져 있었고 득표율만 문제였다는 걸 알 수 있습니다.
네. 네. 그렇죠.
오선미 씨의 흔치 않은 주차장 사연이 압도적 1위.
네.
네.
그러니까 이 개그 코미디에서 슬랩스틱이란 얼마나 강력한 것인가.
그렇습니다.
예. 그러니까 찰리 채플린이 위대한 업적을 이뤘다는 것은 오늘날까지 우리에게 어떤 의미인가. 저는 이 생각을 많이 했어요. 들으면서 야, 이거는 방도가 없다.
네.
예, 1위는 정해져 있다.
그렇습니다. 주차 슬랩스틱 코미디.
네.
완벽한 1위.
네.
네. 연간 장원을 뽑아도 만만치 않을 competitor가 나왔다.
우리 저번에 그 얘기 했잖아요.
네.
JOTY 얘기했지 않습니까?
그렇습니다.
네.
그리고 군소 후보들, 부산 여행의 이 고등학생들이 뭐 별거 없었던 <laughs> 이승주 씨의 사연과 그리고 인천과 부천 단어에 대한 이야기를 적어주신 김성수 씨의 사연이 군소 후보들이었음을 알 수 있습니다.
네. <laughs> 네. 아니, 지금 이렇게 월장원을 다시 보니까 프랑스에서 털린 얘기랑 부산에서 털린 얘기였네요.
네. 그렇습니다.
여행 장르가 아니라 여행 가서 털린 장르가 있네요, 우리한테.
그렇습니다. 그렇습니다. 여행 가서 털린 사연들도 환영합니다.
네.
네.
지금 들으신 이야기는 XSFM의 팟캐스트 요즘은 팟캐스트 시대에서 소개된 사연입니다. 여러분의 인생 이야기로 꾸며지는 국내 최장수 예능 팟캐스트 요즘은 팟캐스트 시대는 아이튠즈와 팟빵 그리고 지구상에서 서비스하는 다수의 팟캐스트 플랫폼에서 만나실 수 있습니다. 당신도 참여할 수 있습니다. 사연을 보내고 당신의 이야기를 저희와 나누고 싶다면 우선 저희 방송을 들어보셔야 하겠죠?
한국 시간 매주 화요일 오후 5시에 업데이트되는 요즘은 팟캐스트 시대를 검색해주세요.